금방 폭풍 흡입력. 아, 정말 잘 먹어요, 저. 딸 친구의 엄마. 그동안 아들을 키우면서 병간호하면서 이제 이 년이 지나면서 건강하게 회복을 했다는 얘기를 전해주지만 듣는 저는 안타깝고 그, 그 엄마의 그 고충, 애환이 막 느껴지고 혼자서 울면서 밤을 지새고 차라리 나를 데려가지 왜 하필이면 내 귀한 아들에게 이런 고통을 주나 막 원망하고 그 사람이 믿는 하느님 아버지 그분께 진짜 원망하고 원통해하고 그랬을 것 같은 생각이 막 이렇게 몸소 느껴지는 거예요. 오죽하면 그, 그 사람이 이 년 동안 아들이 치료가 되기까지는 하느님을 외면하고 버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마음의 안정을 찾으면서 감사한 마음을 그래도 이렇게 다시 회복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하다. 그런 감사함을 찾게 되면서 다시 원 위치로 성당에 가서 감사의 기도를 하고 있다는 딸 친구 엄마의 이야기로 저도 모르게 이렇게 폭풍 흡입 스트레스 해소법이 다시 도사리게 됐어요. 얼굴이 뽀동뽀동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어제 그 친구의 엄마가 하던 말이 생각나요. 자기가 성당을 다니는데 아버지, 제가 이게 부족합니다. 이거 주세요. 남편이 마음에 안 들어요. 남편을 바꿔주세요. 자식들이 공부를 안 해요. 공부하게 해주세요. 늘 기도를 그렇게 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하네요. 저를 찾아와서 두 시간 정도 넋두리 하면서 하소연하고 함께 울었던 그 애기 엄마의 말처럼 우리는 어쩌면 계속 부족해서 목말라서 계속 달라하고 갈구하고 원하기만 하는 인생을 살고 있지 않나. 저 이 과자 계속 먹으면서 반성을 하게 됐어요. 저 또한 그렇게 살았거든요. 어느 날 감사하는 기도를 하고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 이렇게 노래를 부르다 보니 암흑 같은 그 생활이 서서히 햇빛이 드는 듯한 인생? 그렇게 저의 삶이 변해간다는 걸 조금씩 조금씩 느끼고 있었어요.
딸 친구의 엄마의 말을 들으면서 너무 가슴이 답답하고 우리는 도대체 뭐 때문에 사는가? 이렇게 살려고 아둥바둥 사는 건가? 괴로워하면서 그 마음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고 혼자 이게 가슴에 간직하기 너무 답답하고 해서 만만한 이 과자에다가 화풀이 한 듯한 느낌이었어요. 과자에다 화풀이 하는 저의 인생을 오늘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우리는 어쩌면 각자 가진 스트레스, 애환, 삶의 고통 같은 건 어떤 식으로든 풀어야 산다는, 풀어야 살잖아요. 저처럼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폭풍 흡입하는 이런 스트레스 해소법은 옳지 않아요. 좀 더 신선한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으셔서 가슴에 담고 있는 스트레스 풀면서 살죠. 오늘은 제가 과자를 먹으면서 답답한 마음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이 푸는 방법을 <laughs> 영상에 담아봤답니다. 오늘도 저는 미용을 사랑하는 미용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덕분입니다.
어, 제가 다 먹었어요. 위대한 손미숙.